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1절 기념일입니다. 야, 비가 많이 내립니다. 이거 봄비가 농작물에서는 단비가 된다 그러죠. 이 시골 오늘 멀리 충남 공주시 정안면 소재지에 있는 베리굿 딸기 농장에 온 겸 해가지고 왔는데, 예, 비오는 농촌의 풍경을 이렇게 영상을 한번 잡아봅니다. 이 비가 그치면은 봄이 더 가까이 오겠죠. 만물이 소생하는 봄날, 이 농촌은 지금 이제 한참 바쁠 때가 되었습니다. 비 오기 때문에 시골에 트랙터도 이렇게 잠시 쉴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네요. 예, 트랙터가 이거는 콤바인 탈곡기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콤바인 탈곡기네. 탈곡기인데 올 가을이나 또 이렇게 수확을 할 탈곡기가 이래 농가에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을에 벼를 수확한 볏짚 옷이 바로 가축의 사료로 사용되고 있지요. 예. 이거는 볏짚을 이렇게 묻어서 가축의 사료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농촌의 풍경이 굉장히 고요하면서도 한가롭고 안개로서 아름답김을 가져다 주네요. 예. 바로 여기에 있는 이것이 베리굿 딸기 농장입니다. 베리굿 딸기 농장.
요 가로수가 벚나무네요. 이제 한 달만 있으면은 또 이쁜 벚꽃이 만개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또 찾을 거로 생각됩니다. 예. 겨울에서 봄에 물이 아주 시원하게 내리네요. 아마 이 물이 우리의 생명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비 오는 날 농촌 풍경을 영상을 잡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행복하세요.